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사 장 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예레미야 사 장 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그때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내 속에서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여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까지 미치느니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유다를 어떻게 멸망하게 되는지에 대한 예고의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얼마나 그것이 강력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육 절에 보시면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보호자이시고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나서서 유다를 그렇게 심판하시는 내용들이 무섭게 펼쳐지고 있는데, 몇 가지 특징적인 묘사들을 이제 보게 되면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라 라고 말하고요. 사자의 이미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죠. 사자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미 앞에서도 등장을 했었지만 북에서 오는 자, 그 당시에 북에서 오는 자는 이제 앗수르가 아니라 그 앗수르를 삼킨 바벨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바벨론이 사자처럼 그렇게 맹렬하게 이제 나온다라고 하는데, 사자의 이미지는 사실상은 유다를 가리켜서 사자의 이미지로 그려주고 있죠. 그래서 유다의 사자이신 그리스도가 유다로부터 이렇게 나오시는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주는데, 지금은 그런 의미의 사자가 아니라 오히려 유다를 삼키는 사자, 그래서 북에서 오는 바벨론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온다라고 하는 이미지는 신약에서는 사단 마귀가 그렇게 사자로 성도들을 삼키기 위하여서 역사하는 것으로 묘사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형태를 보면 수풀에서 올라온다라고 하는 것은 삼킬 자를 사, 그렇게 삼키려고 하는 은밀한 그리고 맹렬한 그런 형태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굶주린 사자가 그 먹이를 삼키기 위해서 자신을 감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렬하게 달려드는, 절대로 놓치지 않는 그런 이미지를 이제 칠 절에서 담고 있고요. 십일 절을 보시면 또 다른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니 이는 키질을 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기 위함도 아니다. 십이 절 계속해서 보시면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역시 하나님이 직접 심판을 행하시는 그런 역사를 뜨거운 바람이다, 더 강한 바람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사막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의 강도는 그 바람이 불면 대부분 사십팔 시간 이내에 식물로부터 해서 모든 것이 말라 죽게 되는 것으로 그 강렬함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바람이라고 할 때에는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이 그 뜨거운 바람을 그 통해서 이 그 광야, 광야에서 그들이 처음 만났었던 홍해를 하나님이 불어서 벽을 만드시고 또 바닥을 말리셔서 자기 백성이 그 광야의 여정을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내신 역사를 한 그 바람이기도 하죠. 같은 바람은 아니겠습니다만 지형이 다르니까. 아무튼 이 뜨거운 바람 역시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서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사자나 뜨거운 바람이나 모두 하나님이 그 맹렬한 노를 자기 백성에게 쏟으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동원하시는 이미지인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더불어서 또 회오리 바람이라고 하는 십삼 절에 묘사도 하고 있고, 독수리보다도 빠른 그 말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북방에서 오는 그 바벨론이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저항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이제 빠지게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렬하게 그렇게 묘사를 이제 해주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맞서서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을 육 절에 보시면 시온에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온다라고 말씀을 하죠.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맞서지 말라는 거죠. 이것은 내가 맞설 문제가 아니라 도망해야 된다. 그리고 지체하지 말아야 된다. 안일하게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애곡하라라고 말씀을 해요. 어, 우리 팔 절에 보시면 이로 말미암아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해야 될 두 가지 행동, 하나는 도망가라 그렇게 말을 하지요. 어, 여기에 이제 깃발을 세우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승리의 깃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항복의 깃발을 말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곡하라라고 하는 것은 누구 앞에서 애곡해야 되는 것이냐면 적 앞에서 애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애곡해야 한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죠. 자, 이렇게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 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런 일이 있는 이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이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맹렬한 진노를 북방에서 오는 바벨론을 통해서 자기 백성에게 쏟으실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 애곡하는 것이 무엇이냐, 어떻게 하는 것이 애곡하는 것이냐라고 하는 구체적인 말씀을 하시는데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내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애곡해야 하는데 그 애곡의 내용이 무엇이냐는 거죠. 애곡을 내가 당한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도와주십시오가 아니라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 회개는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저 회개하는 것처럼 보이는 시늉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완전한 돌이키는 행동을 해야 한다는 거죠. 자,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두 대상이 이런 상황을 놓고 이제 놀라게 되는 것을 말씀해 주죠. 구 절인데요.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그러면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하죠. 사실상 지도자들이 이렇게 깜짝 놀라는 이유는 이미 그렇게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하나님이 보내셔서 경고하셨고 망하게 될 것이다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고 앞에 나아가서 전면에 서서 백성들을 이끌어야 될 왕과 지도자들, 여기에 왕은 세속적인 왕이 아니죠. 하나님 나라에 대표되는 지도자들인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세우신 왕들이 왕으로서 이 백성을 이끌어가는 가장 중요한 길은 하나님께로 가도록 하는 것이지 정치적이나 또 외교적인 능력으로 그렇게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이 이들의 역할이 아니죠. 그래서 왕과 지도자, 제사장, 선지자는 하나가 되어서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서도록 해야 될 중요한 책임들이 있는 거죠.
간헐적으로 그렇게 한 왕들이 있었는데 그 외에는 모두가 다 삶의 문제를, 나라의 문제를 외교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그렇게 해결하려고 했었죠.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선지자의 메시지와는 다르게 우리 괜찮을 것이다, 그렇게 메시지를 전하죠. 앞으로 만나시겠습니다만 육 장에 가면 평안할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이렇게 백성들을 다독이는 것을 이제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그들이 말했던 평안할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가 아니라 이렇게 되리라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죠. 그래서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남쪽 유다도 결국에 멸망의 길을 걸어갑니다. 다윗과의 언약 때문에 그들의 명맥을 하나님이 잇게 하셨으나 결국에는 그 스스로가 멸망의 길을 간 것이요, 거기에 왕과 지도자와 제사장들, 그러니까 정치와 종교가 합해서 더 백성들을 나락으로 이끌어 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으니 지도자들이 자신의 메시지와 또 제사장들이, 선지자들이 말했었던 가짜 위로로 말미암아 그들이 더 멸망하게 되어진 것에 대해서 깜짝 놀라게 되는 것이죠. 진정한 지도자는 정치적, 정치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거나 또 외교적으로 해결하거나 또 종교적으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만이 살 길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회개가 살 길인데 그 회개는 놔두고 백성들을 안심시키고 잘 될 거라고 그렇게 메시지를 하는 거죠. 이보다 앞에 있었던 사건이긴 한데 요나 시대 때에 요나를 통해서 메시지를 받았던 니느웨, 아수르죠. 그 아수르 왕은 오히려 이방 왕임에도 불구하고 요나의 메시지, 이 땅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음성을 듣고 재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고 온 백성이 금식을 하게 하고 회개하는 일들이 있었죠. 역설적이긴 한데 그는 분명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되는 것을 봅니다. 사실상은 이방 선교의 그 길이 터지는 장면이기도 한데 이방이 그렇게 주께 돌아오는 미래적 그림을 이 요나서는 담고 있기도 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그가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이 문제를 종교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회개하고 그렇게 엎드려서 참회할 때에 하나님이 그 땅에 임하게 하시려고 했었던 그 심판을 거둔 장면이 바로 요나서의 핵심 내용이죠. 이게 사실 온전한 리더십, 바른 리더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세우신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안심시키고 백성들에게 별일 없을 거라고, 하나님 우리 백성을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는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이제 메시지를 하게 되죠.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결정이었고 잘못된 판단이어서 이스라엘을 결국 도탄에 빠뜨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들을 때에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잘 될 거라고 말해주는 것, 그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할 수는 있겠으나 해결책은 아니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메시지가 때로는 평안할 것이다, 괜찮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으나 지금 이 문제에 있어서는 그것이 참다운 메시지가 아니라 회개해야 된다, 돌이켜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죽게 된다 라고 하는 바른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때의 지도자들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하는 아니란 생각으로 그렇게 회개의 메시지가 아니라 평안의 거짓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라고 하는 것은 거짓 회개가 드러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입을 막으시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들을 때 밑줄 치게 되는 부분들이 있죠. 묵상을 하다 보면 대부분은 소망을 주고 또 위로를 주는 메시지의 밑줄들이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나를 살리는 메시지는 그러다 죽는다, 지금 빨리 끊어야 된다, 거기서 돌이켜야 한다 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가슴 속에 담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출발점은 예루살렘아 네 마음이 네 마음에 악을 씻어버리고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마음속에 담는 것입니다. 희망된 메시지를 우리가 귀를 열고 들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러다 죽는다, 그러다 끝날 수 있다, 빨리 돌이켜야 한다, 빨리 거기서부터 벗어나야 한다, 그, 그, 그 죄를 끊어내야 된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가 더 깊이 마음속에 담으려고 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와서 우리가 들으려고 하는 메시지가 희망적인 메시지인 사실상 희망적인 메시지는 티비에서 명사들, 뭐 유튜브를 열면 끊임없이 희망적인 메시지로 우리의 마음을 고취시켜주는 그런 메시지가 더 매력적이고 더 깊이 와닿으실 거예요. 교회 와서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는 그냥 하염없이 우리가 어떻게 해도 하나님은 눈 가려주시고 잘 될 거라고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돌이켜야 한다, 끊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죽는다, 그것을 우리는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려야 한다. 그런 메시지가 우리 마음속에 담겨져야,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 그래요? 구원을 얻으리라. 아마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들으면 마음속에 동기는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뭐 사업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의 동기는 분명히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출발한 것 머지않아서 다 빼앗기는 날이 다시 도래하고, 도래하게 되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짜 우리가 마음속에 담아둬야 될 메시지는 견뎌라, 뭐 얼마 지나가면 끝날 것이다, 이거 다 지나간다, 그 메시지가 아니라 내 마음의 악을 지워버리지 않으면 아무리 세워진 것이라도 금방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 말씀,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는 것, 항상 하나님 앞에서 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 자신이 어떤지를 들여다보는 바로미터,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돌아보는 메시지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린다는 것은 입으로 회개하는 게 회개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입과 우리의 마음은 따로 놀죠. 앞에서 하라니까 회개를 하는 척 하는 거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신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가 담겨 있죠. 그것이 진정한 회개가 아니기 때문에 진정한 회개를 하기를 촉구하시는 메시지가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회개라는 것은 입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 입으로 시인하여가 먼저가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죠. 이를테면 집단적으로 우리 군대에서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또 회개를 하고 또 이제 집단적으로 세례를 줍니다. 그것이 진정한 구원이 아니라는 거죠. 내 마음으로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또 죄를 끊어내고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 사도행전에 보면 나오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을 해요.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에 악을 씻어버려야지 입에 악을 씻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마음으로 악을 씻는 것이 출발점이자 모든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에 담겨있는 의도, 생각, 계획 이런 모든 것들이 씻어져 버려야 삶의 행동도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너희 몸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여기서 몸은 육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 인격을 다 가리키는 말이 되겠습니다. 나는 과연 그런 사람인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삶으로 회개하는 사람이지. 삶으로 회개한다는 것은 더 이상 그걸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회개는 대부분 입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똑같은 회개를 주일마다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예를 들어 박영선 목사님 같은 부분, 분은 주일날 와서 회개하지 마십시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로마서 강의할 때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주일날 와서 예배 시간에 회개하는 게 회개가 아닙니다. 삶에서 회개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전적으로 공감하고 전적으로 동의됩니다. 입으로 회개는 삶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죠. 삶의 열매라는 것은 옳은 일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지 않아야 될 것을 끊어내는 것이, 우리는 그냥 늘 내가 육신이 연약해서 잘 안 된다고 말을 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육신으로 사는 사람 아니에요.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란 말이죠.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육신을 지배하시죠. 그래서 죄를 끊어낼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겐 있어요. 구약에 있는 백성들은 성령이 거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 힘이 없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로마서에서는 우리가 성령으로 지배를 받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밀어낼 수 있다. 사실상은 그게 우리인데 누가 안 하는 거냐면 내가 안 하는 것일 뿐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 이 말씀 꼭 마음에 담아둬야 되겠습니다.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려야 뭐가 있다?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 구원은요, 날마다 경험하는 거예요. 날마다 구원. 그래서 이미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받았지만 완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가 성화되어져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어느 한때가 아니라 매일의 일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내 마음의 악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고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우리에게 메시지를 하시기 때문에 늘 말씀 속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하나 더 볼 수 있는 부분은 십칠 절에 이렇게 북으로부터 맹렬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라 그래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자, 나를 거역했다. 하나님을 거역했다. 누가 거역했다고요? 그가. 여기 그거는 누구예요? 유다죠. 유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가 누구예요? 나라는 거죠.
자, 정치 지도자들 자신에게서 문제를 찾지 않고 외교적으로 문제를 찾으려고 해요. 또, 또 다른 누군가 때문에 이런 일이 있다라고 끊임없이 문제의 원인을 찾죠. 지금 문제의 원인을 고치지 않고 자꾸 상황만 건드리려고 해요. 그게 외교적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는 거죠. 문제의 원인은 어디에 있어요? 그가에 있어요. 그가. 그가는 누구예요? 나에게 있다는 거죠. 내가 문제인데 자꾸 이 문제가 우리가 외교를 잘 못했기 때문이야, 정치를 잘 못했기 때문이야, 그러면서 서로 탓을 하는 거죠. 지금 그렇지 않다라고 말을 해요. 네가 문제야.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네가 문제야. 그리고 이 문제를 겪고 있는 네가 문제야. 그래서 우리가 상황 앞에 서면 누군가를 탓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이 문제의 원인이 있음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문제를 내 안에서 찾아야지 밖에서 찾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가족의 문제, 배우자에게 탓을 돌리죠. 아니면 자녀에게 탓을 돌리죠. 그리고 삶의 문제 일어났을 때 누군가 나를 이렇게 만든 원인 제공자라고 찾아내서 그 타인에게 탓을 돌립니다. 아니에요. 내 탓을 해야 합니다. 이 모든 일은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이게 회복의 회개의 출발점이에요. 누군가 탓을 하고 있다는 건 이 문제가 전적으로 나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 깊은 묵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팔 절에 뭐라 그래요? 내 길과 행위가 이 일을 부르게 하였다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이게 동의가 되십니까? 문제 앞에 섰을 때, 어떤 상황 앞에 섰을 때 이걸 동의하실 수 있어야 돼요. 공감 차원이 아니라 동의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디로 나가느냐면 회개 자리로 나가죠. 왜 우리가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는 게 안 되느냐? 이거 내 문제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마음의 악이 아니라 네 마음의 악을 씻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오늘 내 마음의 악을 씻어야 된다. 이 일을 네가 불렀어. 이 길과 이 행위가, 내 길과 내 행위가 이 일을 부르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 깊이 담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해결이 시작되는 것이고요. 그래야 하나님이 지금 이 경고를 하시는 건 마지막 경고거든요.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수단을 통해서라도 북에서 내려오, 내려오는 세력을 길을 돌리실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안 오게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 내려오는 건 바벨론 왕의 계획 속에 있겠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징계의 도구로 쓰시긴 하지만, 만약에 회개했더라면, 이 문제를 내 문제라고 여겼더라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 길을 돌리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역사적 우연이라고 말하는데 다른 길을 내시는 거죠. 내 길만 내시는 것이 아니라 악의 길도 하나님이 틀으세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는 거죠. 이 영적 비밀을.
그래서 우리는 안 당해도 될 일을 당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는 너무너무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삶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삶의 핵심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속에 저와 여러분이 깊이 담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북방에서부터 밀려 내려오는 하나님의 징계, 그 준엄한 심판의 메시지 앞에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엽니다. 그리고 내 안에 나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그 징계에 쓴 자리에 처하지 않도록 자신을 돌아봄이 있게 하시고 진정한 회개의 자리가 있게 하시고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채워 그 말씀만 이루며 그 말씀만 붙들며 그 말씀만 붙쫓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주님, 누군가를 탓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서는 하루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사는 자에게 하나님이 내려오던 모든 재난을 돌이키시고 모든 상황을 끌어내시리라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지혜롭게 사는 길이자 하나님 붙들며 살아가는 길이오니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르쳐 주옵소서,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